여기서 우리는 살아. 우린 일어설 거야. 다시는 무너지지 않아. 이 어둠 속에서도 진실을 외쳐. 배신자들 여기에 서 있다. 한동훈, 배현진, 조경태, 안철수, 이 모든 이름은 우리의 기억 속에 낙인을 찍어 기억할 거야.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우리는 잊지 않을 거야. 배신자들 이름을 부르며 우리는 다시 일어설 거야. 끝까지 배신자를 기억할 거야. 배신자들, 우리가 믿었던 자들, 너희의 미소는 독이 묻은 칼날. 배현진, 한동훈의 저주 같은 말 끝까지 기억할 거야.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젊은 여성 청년이 또 한 명 나왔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서울에서 왔고요. 어, 뭐 제가 이게 딱히 이제 할 말은 없지만 우리 날 추운 날 이렇게 고생해주시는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제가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유튜브에도 이제 영상을 이제 따로 편집을 해서 올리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항상 달리는 댓글들이 있어요. 너네는 극우다. 너네가 잘못됐다. 근데 어떻게 저희가 잘한 행동을 갖다가 못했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요? 얘기가 안 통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어, 어차피 걔네들은 저희를 극우라고 욕을 해도 저희가 아니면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짧게 하고 외치겠습니다. 자, 빨갱이들 빨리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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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갱이들 빨리 내려와라. 내려와라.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 더 외치고 끝냈습니다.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 하면 여러분들 석방하라 해주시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석방하라! 윤석열 대통령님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짧게 해서 아쉽다. 또 와요. 네. 이건 누구야? 아유, 왜 자기가 올라와? 나 부른 적이 없는데요. 아, 우리 청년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래?
아, 공수수입니다. 어, 의뢰 국군 통수권자의 깊은 연관관계가 있는 대한민국 국군을 영위하는 데에 한 몫을 감당하는 소임의 아, 자랑과 긍지를 가지는 아, 한 이름을 아, 나타내는 아, 출신이라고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에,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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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금 전에 그 박사님께서 우남 이승만 박사에 대해서 건국 정신을 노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이라든지 정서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정신으로.